제가요, 태어나서 처음 겪어보는 세상이라 표현을 못했는데요. 제가 이거 기계를 껴가지고 귀머거리가 아무 소리 듣지 못하다가 얼마나 큰 소리를 듣느냐 그러면 오늘 생각났어요. 북을 치잖아요. 북소리 크죠? 그 북소리의 북 안에서 소리를 듣는다면 어떨까요? 완전히 막 충만해가지고 예, 귀청이 떨어질 정도 돼요. 꽹과리 있잖아요. 꽹과리도 거기다 대고서나 듣는다고 해보세요. 얼마나 큰 것인가. 그런 소리를 듣고 제가 앉아 있습니다. 그래도 할렐루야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왜 그러냐 그러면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게 있으니까 그래요.
아멘.
예. 제가 제일 잘 알고 항상 어, 마음속에 담아두고 사는 것이 뭐냐 그러면 맨 첫마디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예. 이거를 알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뒤집어져요. 어떻게 창조하실까요?
말씀.
제가 밤에도요, 뭔가를 들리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는데 뭔가를 애타게 찾고 있으면서 잠을 안 자요. 새벽에 보니까 유튜브가 이런 것이 나오더라고요. 기니를 배 터지게 만든 한국. 기니라는 나라가 아프리카에 있어요.
기니.
예. 아주 초등학교 때 배울까 말까 그런 조그만 나라인데 아프리카면 얼마나 덥겠어요. 덥고 어, 뭐 되는 게 없어요. 근데 그 나라에서 벼농사를 짓는데 벼농사를 아무리 지어도 하루에 한 끼를 쌀밥으로 먹는 게 아니라 죽으로 먹을까 말까 한 그런 정도로 배고픔에 시달리는 나라예요. 근데 이 글을 쓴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 유럽에 가서 프랑스에 가서 아주 최고의 예, 지구촌의 선진 농업기술을 배운 박사님이 짓는 거예요. 그래도 일 헥타르에 일 톤밖에 안 나와요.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이 가서 어떻게 만들어줬냐 그러면 다섯 배를 수확하게 만들어줬어요. 우리나라하고 거기 아프리카 땅하고는 토양 자체가 틀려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박사가 져도 어, 여기서는 이 토양이 척박하고 어, 작물이 잘 자랄 수 없는 그런 땅이기 때문에 안 된다고 아주 하고 있어요. 프랑스 사람들이 다 몰려와서 유럽 사람들이 농사 잘 짓는 사람들이 몰려와서 가르쳐 줬는데도 안 돼요. 근데 어느 날 이장이 쫓아와서 한국에서 또 사람이 왔다고 그래요. 맨날 경험을 한 것이 뭐예요? 한마디로 되지도 않는 얘기, 속고 살기만 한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비웃었어요. 근데 이분이 오더니 말로 이 저기 못하는 사람들은요 말이 많아요. 예, 말로 많이 해요. 안 믿으니까. 안 믿으니까 많은 말을 하거든요. 근데 이분은 오자마자 어, 일을 하는데 벌써 토양이 어떻고 어, 온도가 어떻고 비가 어떻게 오고 이런 것들을 다 따져가지고 이제 씨앗을 한국에서 가져온 통일벼, 옛날에 통일벼라고 있었잖아요. 통일벼가 박정희 대통령이 있을 때 개발된 건데 그것을 우리가 배고픔이 해결된 거예요. 우리나라도 육십사, 육십 년대까지는 어, 보릿고개라고 그래서, 근데 그 기니라는 나라하고 우리나라하고 똑같이 예, 외국의 원조를 받을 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와가지고 하나하나 따져가지고 하는데도 어, 박사가 보기에 어, 되지도 않는 걸 하려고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비웃고 어, 도와주지도 않았어요. 근데 이 사람은 꾸준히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파종을 했어요. 날마다 노심초사하면서 논에 나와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이제 쨍쨍 해가 뜨다가 우기가 왔어요. 우기가 오면은 비가 내리는데 얼마 내리냐면 상상 못하게 내려버려요. <laughs> 퍼붓듯이. 그렇게 하면 이제 심은 그 벼가 제대로 이렇게 뭐야 뿌리가 약하기 때문에 비가 세게 오면 웬만한 나무 다 뽑히고 그러잖아요. 근데 기니에서 사용하는 품종은 삼십 퍼센트밖에 안 살았는데 한국에서 가져온 거는 구십이 퍼센트가 살았어요. 그래가지고 그것이 고생고생 해가지고 그렇게 비가 쳐붓듯이 와도, 어, 나가서 돌보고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그렇게 일하는 것을 보다 보니까 이분이 감동돼서 차츰차츰 마음이 녹아들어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벼가, 어, 기니에서 심는 벼 품종은 안 자라는데 제대로 안 되는데 한국에서 가지고는 쑥쑥 자라기 시작해가지고 들판을 푸르게 만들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수확할 때 보니까, 어, 진짜로 말한 대로 다섯 배가 나온 거예요. 다섯 배가. 그러니까 애들 학교도 다 보내고 안 보내던 사람들도 보내고 학교 급식도 하고 또 나라에서도 사들이고 외국에도 수출하고 이래가지고 한국이란 나라를 진짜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의 하나님 <laughs> 그렇게 인정을 받게 됐는데, 우리가 성경 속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얘기들이 있잖아요.
음. 구세주.
하나님이 대체 어떻게 창조하셨는가 하는 것이 바로 성경 얘기거든요. 성경 얘기를 그래서 우리가, 어, 제대로, 어, 하나님 말씀으로 인정하고 그걸 끝까지 가야 돼요. 제가 이렇게 안 들리는데 이거 끼지 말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안 들리고 저를 막 귀청 터 떨어지게 만들 정도 되면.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그게 아니에요. 이 병원이나 교수님들이 뭐라고 하냐면 이거는 그냥 끼고 있어도 계속 들어야 된다. 어린아이가, 어, 말을 배울 때처럼 계속 듣다 보면 들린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 말씀도 계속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하나 찾아요. 오늘 찾아요. 못 찾은 사람은.
아멘.
그래가지고 날이면 날마다 계속 마음속에 암기할 정도로 읽고 또 읽고 하면서 해봐요. 그러면 들리게 돼 있어요. 왜? 하나님이 그렇게 이 세상을 지어놨고 우리의 지각을 그렇게 만들어 줬거든요. 저도 오늘 보니까 새벽이 밝아오는 것처럼 오늘 거의 들렸어요. 지난 주일까지는 하나도 안 들렸거든요. 오늘 보니까 들리기 시작하더라고요.
할렐루야.
왜 그렇게 되겠어요? 제가 계속 너무너무 불편해서 빼버리고 싶지만 계속 끼고 있었기 때문에 어, 계속 끼고 있으니까 어, 하나님의 세상이 열리기 시작하는 거죠.
듣다 보니.
예, 우리는 하나님을 다 믿는 분들이잖아요.
아멘.
안 믿는 분들은 한 분도 여기 안 오셨을 거예요. 누가 할 일 없이 여기 옵니까? 하나님을 믿으시니까 온 거예요.
아멘.
믿으라면 확실하게 믿읍시다. 될 때까지
아멘.
아멘.
믿읍시다.
아멘.
예, 하나님 말씀이 살아서 우리를 확실하게 인도하고 할렐루야 노래 부를 때까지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우리 주님의 교회로 나옵시다.
아멘. 주여. 아멘.
할렐루야.